연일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죠. 현재 내륙 곳곳에는 한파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옷차림 든든히 하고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행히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건조한 날이 계속되고 있고요. 서쪽 지역은 대기 정체가 이어지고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남과 전라권, 제주도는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아침 기온은 한파특보가 발효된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한파경보가 발효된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다행히 낮 기온은 1도에서 10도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경상도를 중심으로 수일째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부 수도권에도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특히 동해안 지역은 건조경보까지 발효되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여기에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산지, 경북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안팎으로 강하게 불면서 큰 화재가 발생할 위험이 높으니까요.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은 강추위 없이 평년 수준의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금요일 오후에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저녁부터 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토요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동쪽 지역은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내리는 비나 눈으로 인해 건조특보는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추위의 기세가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호흡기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